아산에프씨 축구선수 김종민입니다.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부터 제가 삼십 대에 접어드니까 은퇴 시기가 조금 느껴지더라고요. 제 또래 선수들이나 선배들이 은퇴하는 모습을 보고 그런 거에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제가 제이리그 출신이라 일본어도 되니까 일본으로 가서 지도자 공부를 해야 하나 아니면 아예 다른 일을 해야 하나 이런 개인적인 고민과 걱정을 덜어내고 싶었죠. 근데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. 이게 좀 다양한 것 같아요. 뭐 정해져 있진 않고요. 안 좋게 은퇴한 선수들은 갑자기 은퇴하는 선수들도 많고 정말 명예롭게 은퇴한 선수들이 몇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다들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죠. 시도 때도 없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은퇴하면 뭐 할까? 은퇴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? 특히 요즘에 좀 더 많이 했었는데 그 부분에 좀 고민해주고 같이 좀 봐주다 보니까 솔레아스를 알게 됐고, 그래서 핍스라는 상품을 와이프가 말을 해줘서 그때부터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. 프로 코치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계약 기간 일 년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선수 때도 이동이 많아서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또 코치를 하게 되면 어느 팀으로 갈지 모르잖아요. 어느 지역으로 갈지도 모르고. 그러면 또 나중에 이세를 가졌을 때도 같이 있지 못한다는 게 제일 신경이 쓰여서 현역 때만 그렇게 하고 같이 있는 게 네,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저는 마케팅 쪽이나 사람들 구하고 이런 경험이 없으니까 회사의 힘을 빌리자는 게 제일 확고했고, 회사들 이제 더 서치해봤죠. 솔레아스처럼 투명한 것도 없었고 매출이나 이렇게 다 <laughs> 보여져 있고 시스템적으로도 여기가 월등히 높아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. <laughs> 이것저것.
저는 아직 현역 선수고 현역 선수 하는 동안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솔레아스 PIFS 상품, 저한테 필요한 상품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현역 선수 때 제가 갈 수가 없잖아요. 가서 제가 상황을 볼 수도 없고 그런 부분이 좀 항상 걱정이 됐었는데 그런 부분을 다 잘 이렇게 캐치해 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또 대표님이랑 얘기해봤을 때 솔레아스라는 브랜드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진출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, 그 부분도 저도 일본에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일본에도 좀 더 소개시켜 줄 수 있게 저 개인적으로도 좀 더 노력을 많이 하고 선수로서 조금 더 성과를 내다 보면 솔레아스 지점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좀 나이가 든 <laughs> 베테랑 선수들끼리는 은퇴 후 얘기를 많이 해요. 어떤 거를 해야 될지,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좀 많이 고민을 하는데, 이렇게 많이 고민하는 선수들한테 정말 솔레아스라는 브랜드 그리고 핍스라는 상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, 제가 경험을 해보고 분명 느낀 점이 있을 텐데 그 느낀 점을 고민하는 선수들한테 픽스 상품을 권유하고 그리고 솔레아스라는 브랜드를 많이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솔레아스.